안녕하세요. 경남은행 아나운서 김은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남은행 합성동 지점 마스코트 박윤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준비가 좀 많이 들어가는데 벌써부터.
<laughs>
야, 계장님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제가 힌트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이곳에서는 독일도 만날 수가 있고 발리도 있어요.
네.
그리고 스카이워크도 무려 두 개나 있습니다. 바로 이곳은 어딜까요?
여기는 남해입니다.
어! <laughs> 남해는 우리가 유명한 물고기가 있잖아요.
그죠. 멸치 있어요. 멸치.
어, 그 뭘로 잡죠?
어, 대나무를 꽂아가지고 바다에 대나무 죽방으로 알고 죽방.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단어가 뭐냐고요? <laughs> 죽방렴. 왜 렴을 떼세요? <laughs> 죽방렴입니다. 죽방렴.
죽방.
죽방렴 멸치가 유명한 이 남해에 저희가 이 경남은행 본점에서 두세 시간 정도 달려가지고 왔는데, 아마 사실 독일 마을은 너무나도 유명을 해서 많이 다녀가셨을 텐데 저희가 오늘 또 보물 같은 두 가지 명소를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맞습니다.
혹시 설리가 무슨 뜻인지 알고 계세요?
왠지 눈 같은 느낌.
어, 맞아요.
예.
요 주변에 무슨 해수욕장이 있죠?
아, 설리 해수욕장 오는 길에. 예.
그렇습니다. 아주 아름답고 고요한 설리 해수욕장이 있던데 이 설리 마을에 위치한 스카이워크 저희가 지금 찾아와 봤습니다. 함께 가보도록 하죠. 주차를 한 다음에 이제 설리 워크로 갈 수 있는, 스카이워크로 갈 수 있는 어, 엘리베이터가 나오는데요. 엘리베이터 앞에 보면은 저희가 가격을 알 수가 있죠.
네, 대인은 이천 원, 소인은 천 원.
근데 입장만 할 때는 이천 원, 천 원이고 만약에 그네를 탄다면?
입장말 그죠? 네. 대인은 육천 원, 소인은 사천 원. 저희 이제 경남은행의 모티브가 건강한 은행.
네. 오, 그렇죠.
이제 예, 건강 마일리지를 쌓기 위해서는 항상 계단으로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 그렇구나. 우와.
와,
<laughs> 이 남해를 오면서 야, 이 남해에서 살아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낚시 좋아하신다면서요?
낚시 좋아합니다.
결혼했는데 낚시 가본 적 있어요?
그죠? 결혼하고도 주말마다 다닙니다.
헉, 같이 다니세요? 와이프분이랑?
같이 갈 때도 있고, 제가 아니면 친구랑 갈 때도 있고, 아니면 혼자 갈 때도 있고. 새벽 두 시에 일어나가지고 출발해가지고 점심 먹기 전에 들어오면 그거 마치고 나면 또 가정에 충실하고 또 그런.
아침 일찍이. 어, 되게 신박한 방법이네.
그죠, 그죠.
이 낚시가 이혼의 이 설리 스카이워크가 드라마 촬영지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죠. 여신강림이라고 해가지고.
어? 그런 거 말해도 돼요?
마, 말해도 돼요? 피피엘.
<laughs> 이 설리 스카이워크가 지은 지가 얼마 안 됐대요.
아,
작년 겨울쯤에 완공을 해가지고 시범 운영을 거친 다음에 어, 개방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사실 굉장히 네, 깨끗하고 포토존이 또 있네요.
깨끗하고 시설도 좋고. 네, 그렇네요.
이 베이커리가 있는데 베이커리 바로 옆에 보면은 액자 <laughs> 형식으로 우와, 대박이다.
배 보면 우와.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니, 진해 구구타워도 갔다 와보셨다면서요.
그죠? 봐봤죠?
그러면 뭐 여기 그네는 완전 뭐 아무렇지도 않으시겠네요.
네. 저 무서운 거 좋아해가지고.
저 살짝 떨리긴 하거든요. <laughs> 약간 천국 가는 길 같다.
어, 진짜.
<laughs> 진짜야.
그래서
데크를 걷다 보니까 뭐가 보여요.
그죠? 하늘에서 이제 바다를 볼 수 있는.
진짜예요?
그죠? 바다에 뚫려, 뚫려 있다니까.
가, 가보세요.
어, 가보.
먼저 가보세요.
진짜 뚫려 있어요. 와, 진짜 뚫려 있죠?
우와. <laughs> 어, 욕할 뻔했어요, 지금.
야, 네.
지금
와, 와, <laughs> 야, 뭐, 엄청 멀리까지도 보여.
우와! 어떡해.
<laughs> 다행히 밑에가 바다라서.
어쩌라고요. <laughs> 바다가 왜 다행인데요?
<laughs> 그냥 혹시나, 혹시나 떨어지면 두 다리를 모으고 일직선으로 딱 떨어져요.
바다면.
아, 와, 그거 좀 생각해보니까 무서울 것 같긴 하다.
우와, 허리 조심하세요. 영규 씨, 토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저도 속이 좀 지금
아니, 근데 <laughs> 가발도 쓰시고, 아니, 여장대에서 뭐 일 등 했대요. 아, 오늘 이 스카이워크 경험 어떠셨어요?
엄청 배경도 좋고 그네 타니까 기분도 좋고 발리 스윙.
발리스윙. 여기서 이제 발리를 저희가 만났습니다. 자, 두 번째 보물을 또 캐러 가야 되죠?
네.
두 번째는 어떤 곳이죠?
예, 예.
네, 보물 같은. 네, 그럼 출발 한번 해주시죠.
출발!
<laughs> 안녕!
<laughs>